안녕하세요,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주도 전원주택을 물건을 갖고 왔는데, 지금 애월 아시죠? 애월. 2월에 카페가 옮기긴 했지만 제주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애월에 있는 전원주택이 나왔고요. 여기는 사실 전원주택이라고 하지만 바닷가 근처는 아니에요. 바닷가에서 조금 멀고 평화로라는 길이 있는데, 평화로라는 큰 길에서 얼마 멀지 않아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서 왔고요. 지금 이 정면에 보이시는 이 물건인데 생각보다 되게 큽니다. 토지도 크고 건물도 크고, 토지는 159.72평. 여러분들 보기엔 이게 좀 얼마 같아 보이세요? 감정가가 6억 5,200만원. 뒷자리는 자르겠습니다. 1차 유찰돼서 4억 5,600만원 선에 지금 형성이 돼 있는데, 날짜는 2022년 8월 23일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고요. 지금 보면은 지금 약간 지대가 높아요. 여기 바람이 많이 부는 게 조금 저쪽 멀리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가 올라오는 진입로인데 약간 지대가 조금 높습니다. 저 아래쪽에 원래 길이고, 여기인데 지금 신경을 꽤 많이 쓴 것 같아요. 연식은 2013년식이고, 지금 이게 좀 옆면에서만 보여서 그런데 저 차고까지 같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우편물이 많이 쌓여 있고, 근데 4억 5천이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반 매매로 봤을 때 완전 바닷가 앞이긴 했지만 완전 농가주택 심각하게 노후된 것도 한 3, 4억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나쁘지 않고, 해안가 앞이라고 해서 막 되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생활하기가 여기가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지금 여기 이렇게 차고지에 지금 차가 있는데 차도 펑크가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차가 잠깐 지나가는 관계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지금 바람이 지금 엄청 부는데 여기가 지금 제주도는 확실히 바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돌 바람 여자인데 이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지금 차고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차고도 지금 오래된 벤츠 차량이 있는데 아주 안 쓴 것 같더라고요.
네, 요거 같이 포함입니다. 부속물까지 같이 포함된다는. 네, 그래서 요렇게 지금 드론을 띄워보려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심해서 못 뛰겠어요. 드론을 띄우려고 해도 바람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요건 나중에 좀 물건 영상 설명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고, 딱히 문제될 거는 없고, 지금 보시면은 소유자의 가족들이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요 우편물 쌓여있는 상태를 보면은 살고 있지 않은 것으로도 좀 판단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고 물건 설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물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1 타경 6589 제주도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 1003-37회 1필지. 물건은 주택이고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토지도 생각보다 크고 건물은 아주 으리으리한 대저택입니다. 감정가 6억 5,215만 8,800원, 1차 유찰돼서 4억 5,651만 1,000원, 보증금은 4,565만 1,100원 있어야 되고요. 제주지방법원에서 2022년 8월 23일 진행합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가격이에요. 네, 건물도 엄청 크고 좀 건물이 좀 오래됐다시피 하지만 조금 특이한 걸 볼 수 있어요. 소유자가 일본인이에요. 이토다 쿠오. 네, 상속받은 것 같아요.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일본인이 소유자라는 것 뿐이지. 한번 매각 토지랑 건물 현황을 보겠습니다. 광령리 1003-37 19평이고요. 그리고 1003-21 140평입니다. 두 필지 다 나온 거고요. 그리고 1층은 37.17평, 그리고 2층은 76.54평. 그러니까 이게 1층이 37평이고 2층이 23평이면 합이 거의 한 60평 정도 되는 건데 엄청 큰 거죠. 그죠? 네. 아파트로 따지면 1층이 한 45평 되는 거고 2층이 한 35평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수가 엄청 넓다 보시면 되고, 사용 승인은 이제 13년, 한 10년 된 거죠, 거의. 네. 그리고 이제 보일러, 제주도는 도시가스가 들어간 곳이 거의 없어요. 이제 뭐 앞으로 들어갈 거라고 하는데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PG 쓰는 곳도 많고요. 그리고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주차장 10평 있고요. 그리고 창고 있습니다.
네, 딱히 문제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을 확인하겠습니다. 말소기준권리 2019년이고요. 전입일자 20년이니까 전부 다 후순위인데 뭐 손계희 씨의 집안 가족들인 것 같아요. 다 의미 없습니다. 다 후순위 임차인이고 뭐 문제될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소유권을 2014년도에 손계희 씨가 샀고, 그리고 19년도에 제주 새마을금고에서 3억 6천 대출을 받았죠. 요거는 채권 최고액이라 한 3억 정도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 건물 정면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1층이 이제 37평인 거고 엄청 크죠. 2층이 뭐 23평인 거고, 그리고 이제 창고는 여기 한 13평 정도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생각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대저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를 좀 못 찍어서 그렇긴 한데 사실 크게 뭐 문제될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요. 10년 정도면은 어느 정도 간단한 수리로 쓰는 데는 지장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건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건물, 저희 물건이 여기인데, 지금 여기가 제주도 이제 평화로라는 길이고요. 길에서 아주 바로 붙어 있으니까 들어가기가 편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 공항에서 한 20분, 그리고 여기가 지금 노형동이라는 거리인데 여기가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여기 이호테우 해수욕장이 공항에서 가까워서 그런데 좀 제주도에 비해서는 조금 이렇게 물이 탁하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냥 놀만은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유명한 한담, 뭐 곽지해수욕장 여기서 이제 돼 있고요. 그리고 좀 더 가면 협재, 여기가 한 20km 정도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주도를 좀 전체적으로 좀 안내해 드리면 옛날 트렌드는 요쪽 애월이 좀 많이 뜨는 지역이었고, 요새는 이제 이렇게 우측으로 많이 넘어가는 추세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쪽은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고 요쪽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싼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가 얼마 되는지 한번 밸류맵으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저희 물건이 여기고, 이게 지금 평화로입니다. 그리고 요 금액이 지금 2014년도에 5억 9천. 생각보다 비싸게 주고 사신 것도 있죠. 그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작년에 4억 9천, 그 맨 앞에 있는 건물인데 여기 붙어있는 금액일수록 계속 비싸요. 여기 지금 8억 3천. 네. 근데 조금 거래가 다 옛날 거라서 여기는 이 단지 자체가 조금 오래된 것 같아요. 딱히 뭐 문제될 건 없고 그냥 확인만 한번 하겠습니다. 매물 나와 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좀 붙어 있는데 7억 5천, 그죠? 그 정도 크기에 그 정도면은 한 7억, 8억, 뭐 많게는 10억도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면 19억, 그리고 여기는 지금 15억 하는데 지금 저희 물건지가 지금 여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바로 붙어 있어서 이 평화로랑 가까우니까 가격이 좀 센 것 같은데 조금 벗어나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6억 5천, 그리고 여기는 지금 5억. 그러니까 조금 멀다는 핑계로 지금 가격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는 4억 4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평수가 되게 작은 것도 작은데 왜 이렇게 싼가 한번 보면은, 아, 2층이 아니고 지하랑 지상, 네, 밑으로 팠네요. 그죠? 화장실 3개, 2개를 아마 나눠서 놓은 것 같습니다. 되게 좁은 거에 비해서 4억이면은 여기는 이제 뭐 한 7, 8억 정도 받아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물건은. 네, 다시 영상으로 가시죠. 네, 물건 설명 보셨죠? 아무튼 여기는 보시면 바닷가는 그렇게 가깝지 않고요. 제일 가까운 바닷가가 이호태우 해변이고요. 가격만 잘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순위 임차인들이라 사실 후순위 임차인보다 가족이라는 게 더 클 것 같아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딱히 문제될 건 없거든요. 근데 안에 내부를 좀 못 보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딱 봐도 관리가 좀 잘 돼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살지 않아서 관리가 안 된 것 같은데 신경 써서 지은 집 같거든요. 1층에 37평, 2층에 23평이면은 웬만한 아파트 40평 정도 되는 정도의 넓이에요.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가격을 잘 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하시고 잘 가격을 결정해서 법원 입찰에 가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